르세라핌 영상에 후원해주신 로즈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K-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두유라입니다. 놀라운 노래들을 들려준 뉴진스부터 JYP의 귀여운 막내들 엔믹스, SM의 엑소와 NCT 드림, 그리고 빌보드 핫100 1위에 빛나는 방탄소년단 정국까지 많은 K-팝 팬들을 즐겁게 해준 7월의 컴백 및 데뷔를 지나 8월에는 진정한 썸머퀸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걸그룹들과 여자 솔로 가수들의 컴백이 이어지는데요. 2023년 썸머퀸의 자리는 누가 차지하게 될지 함께 살펴볼까요? 있지, Kill My Doubt. 엄밀히 말하자면 8월은 아니지만 8월이 시작되는 주 7월 31일에 있지가 타이틀곡 Cake로 컴백했습니다. 있지는 그 전부터 앨범 메이킹 다큐멘터리를 공개하여 이번 앨범에 얼마나 진심으로 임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노래를 부르고 있는지를 보여주었는데요. 날아오르기 전 불안함을 노래한 Bet on Me부터 헤어진 연인 사이를 말하는 None of My Business까지 공감 가는 가사를 들려주는 노래를 선공개하며 많은 관심을 모았죠. 하지만 타이틀곡은 조금 낮은 텐션을 가진 선공개곡들의 분위기를 한 번에 끌어올릴 수 있는 Cake인데요. 있지하면 생각나는 모든 모습이 담긴 앨범에 많은 팬들이 반응하는 중입니다. 권은비 The Flash. 썸머퀸의 자리에 도전하는 첫 여자 솔로 가수는 올해 워터밤에서 멋진 무대를 보여주며 워터밤의 여신으로 등극한 권은비. 작년에는 Underwater로 바다의 여신을 보여줬다면 이번엔 The Flash로 명계의 여신을 보여줄 예정이라는데요. 명계의 여신 페르세포네는 명계의 신 하데스에게 납치를 당해 결혼하게 되었다는 안타까운 스토리가 있죠. 이런 내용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가사와 함께 권은비의 에너지 넘치는 보컬과 카리스마 있는 퍼포먼스로 완성도 높은 무대를 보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무더운 여름을 오싹하게 만들어줄 무대가 될 것 같네요. 브브걸 One More Time. 브레이브걸스에서 소속사를 옮기며 재탄생한 브브걸. 새로운 시작을 보여주는 이번 앨범의 이름은 One More Time인데요. 주얼리의 대표적인 그 노래가 생각나는 것 같죠? 이번 앨범은 많은 팬들이 브브걸에게 원하는 여름에 어울릴만한 노래라고 했는데 롤린 같은 시원함보다는 화끈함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공개된 티저 사진이나 영상들이 확실히 시원한 느낌보다는 고급스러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이번 타이틀곡은 댄스 펑크 장르의 노래 릭 제임스의 Give It To Me Baby를 샘플링했다는데요. 8월 3일 새롭게 단장하여 컴백하는 브브걸이 한 번 더 썸머퀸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마마무 플러스 Two Rabbits. 브브걸과 같은 날인 8월 3일 마마무 플러스도 컴백합니다. 마마무 플러스는 마마무의 두 멤버 솔라와 문별이 함께하는 유닛 그룹인데요. 이번 미니 1집 Two Rabbits는 두 사람이 함께하는 두 번째 앨범이죠. 두 사람은 컴백에 앞서 지구에 혼자 남게 된다면 이라는 독특한 제목의 노래를 선공개했는데요. 솔라와 문별의 감성적인 목소리로 지구에 혼자 남은 쓸쓸함을 들려주었죠. 하지만 타이틀곡인 댕댕은 마치 블루 레모네이드처럼 상큼한 티저를 공개하며 에너지 넘치는 여름곡임을 예고했습니다. 믿듣 맘무, 마마무의 두 멤버가 함께한 이번 앨범도 무더위를 이겨내는 tracklist에 들어갈 것 같네요. 전소미 게임 플랜.
아이오아이의 센터 소미가 약 2년 만에 컴백합니다. 오는 8월 7일 새로운 미니 앨범 게임 플랜을 발매한다고 하는데요. 타이틀곡인 Fast Forward의 포스터에는 dark하고 성숙해진 모습을 한 소미도 있었고 일본 애니메이션풍의 프린트가 된 오토바이를 탄 girl crush한 매력의 소미도 있었죠. 이번에도 블랙핑크의 프로듀서인 테디와 함께한 소미는 앨범 대부분 노래의 작사 작곡에 참여하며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역량도 보여줄 예정인데요. 오랜만에 새 앨범으로 돌아오는 소미가 어떤 노래로 K-팝을 더 뜨겁게 달굴지 궁금해집니다. 조유리 Love All. 오징어게임 시즌2 출연으로 화제가 되었던 유리도 썸머퀸 대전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오는 8월 9일 유리는 두 번째 미니 앨범 Love All로 컴백하는데요. 앨범 이름뿐만 아니라 티저 포스터까지 유리만의 lovely한 이미지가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최근 유행한다는 balletcore look부터 진한 스모키 화장, Y2K 스타일링까지 유행 중인 스타일링은 모두 보여주며 유리답게 소화한 모습에 어떤 앨범일지 많은 팬들이 기대 중입니다. 스테이씨 Teen Fresh. 밝고 청량한 매력을 보여주는 스테이씨도 8월 썸머퀸 대전에 합류했습니다. 스테이씨는 8월 16일 세 번째 미니 앨범 Teen Fresh로 컴백하는데요. 스테이씨의 프로듀서 라도의 스포로 타이틀곡은 버블로 알려졌었죠. 이와 함께 스테이씨는 특별한 방법으로 이번 앨범의 컨셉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bubblearcade.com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비눗방울을 터트리는 게임이 나오는데 이 방울들을 터트리면 멤버들이 직접 적은 쪽지들이 나옵니다. 만약 이 쪽지들이 타이틀곡 버블의 컨셉과 관련이 있다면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면 잘 될 거니 걱정 말라고 에너지를 전해주는 노래일 것 같은데요. 무더운 여름을 청량하고 에너지 넘치는 스테이씨의 노래로 버틸 수 있을 것 같네요. 트와이스 지효존. 작년 여름 트와이스 나연이 첫 번째 타자로 솔로 데뷔를 하며 팝으로 시원한 여름을 들려주었는데요. 올해는 리더 지효가 썸머퀸의 자리를 노립니다. 오는 8월 18일 첫 미니 앨범 존으로 데뷔하는 지효는 타이틀곡 Killin' Me Good 포스터를 공개하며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았었는데요. 거기에 티저 영상은 약간의 비트만 들려주며 팬들을 더욱 감질맛나게 만들었죠. 또한 트위터에서는 지효의 tracklist가 유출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이상한 제목이 껴있어 거짓으로 보이기는 했지만 방탄소년단 슈가의 피처링곡이 담겨있어 놀라운 콜라보곡의 탄생을 많은 팬들이 기대하는 중이죠. 하지만 아쉽게도 공식적으로 공개된 tracklist를 보니 사실이 아니네요. 트와이스의 리더이자 메인 보컬인 지효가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빨리 보고 싶네요. 여자친구 예린 Ready Set Love. 빌 엔터테인먼트로 소속을 옮긴 여자친구의 예린이도 여름을 준비 중입니다. 7월 초부터 녹음실에서 열심히 녹음 중인 모습이나 안무를 연습하는 모습으로 컴백을 기대하게 한 예린은 오는 8월 23일 두 번째 미니 앨범 Ready Set Love로 돌아오는데요. 옛날 문방구와 모락기의 모습이 담긴 티저 이미지를 통해 예린이 가지고 있는 즐겁고 밝은 에너지가 담긴 앨범임을 알려주고 있었죠. 새로운 소속사에서 함께하는 예린이의 첫 앨범이 어떤 모습으로 시원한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또 다른 8월 컴백 데뷔 아이돌은 오늘은 썸머퀸 대전에 맞춰 컴백 아이돌들을 소개해드렸지만 그 외에도 8월에는 많은 아이돌들이 컴백과 데뷔를 앞두고 있는데요. 10인조 신인 보이그룹 사이커스와 7인조 신인 보이그룹 더 윈드, 9개월 만에 컴백하는 나인아이, 5인조 신인 보이그룹 BXB, 극한 데뷔 야생돌로 탄생한 타니 컴백을 알려 신인 보이그룹 대전도 벌어지죠. 또한 동방신기 유노윤호도 신보 리얼리티쇼로 솔로 컴백을 알렸고 더보이즈도 판타지로 청량한 여름 컴백을 예고했습니다. 확장형 걸그룹이라는 라임라이트과 1년 8개월 만에 컴백하는 에버글로우까지 컴백을 알렸죠. 거기에 청춘스타를 통해 탄생한 10인조 보이그룹 엔사인의 데뷔까지 다양한 K-팝 스타들의 컴백과 데뷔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8월에 컴백과 데뷔를 알린 아이돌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기대 중인 8월의 컴백 데뷔 아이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두유람이 진행 중인 컨텐츠가 있습니다. 바로 내 굿즈 자랑하기. K-팝 팬들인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애정하는 또는 특별한 사연이 있는 굿즈 하나씩은 있잖아요. 덕질 생활을 함께하는 아이돌 인형이라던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포토카드, 감동적인 사연이 있는 사인 CD, 모든 공연을 함께 응원했던 응원봉 등 자랑하고 싶은 모든 굿즈를 굿즈의 이름, 가격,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굿즈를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많이 찍어주실수록 더욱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보내실 이메일 주소는 아래 상세 설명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또한 앞으로는 루머 해명 영상도 더 많이 제작할 예정인데요. 긴 영상이나 쇼츠를 통해서라도 더 적극적으로 해명해볼 계획이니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이돌들이 고통받지 않도록 최대한 자세한 해명 정보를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루머 억까를 제보하는 링크도 아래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사랑하는 아이돌들을 위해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